미역이 신기하네. 어제 저녁에 널어놨을 때는 엄청 냄새났거든, 비린내가. 오늘 아침에 냄새가 하나도 안 나네? 뭐야? 얘 먹어도 되는 거야? 어저께는 썩은 거 같더니 뭐야? 정체가 뭐야? 이거 고흥 바다에서 내가 건져온 거야. 내가 건지진 않았지. 다른 사람이 건진 걸 내가 가져온 거지. 서울 올라올 때 내가 짐이 좀 많았는데, 음, 그냥 나는, 어, 내가 그냥 버스 타고 녹동터미널 갈라 그랬거든. 근데 운영자님하고 그 남자분 동기분 있는데 장작불 잘 피워주셨던 그분이 버스 정류장까지 따라와가지고 계속 데려다 주겠다고 하더라고. 나는 워낙 좀 신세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도움받고 막 이런 거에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좀 내가 불편하고 힘들더라도 그냥 도움 안 받고, 어, 정말 진짜 급할 때 아니면 도움 안 받고 내 일은 내가 일 처리를 하는 편이거든. 음, 그리고 또 남한테 아쉬운 소리 하는 것도 싫어하고. 음, 그러니까 그냥 좀 고되더라도 고됨은 그 잠깐이고, 그러니까 그냥 힘들더라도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잘 찾아가야겠다. 그래가지고 좀 일찍 나왔어. 일찍 나와가지고 한 시 차인데 아홉 시 반에가 나왔어. 내가 혹시 또 잘못 타가지고 시골, 시골 버스 잘 모르겠더라고. 막 아무튼 어렵, 어려워가지고 혹시나 또 잘못 타가지고 막 이럴까봐 일찍 가서 기다리니까 마음 편하니까 그 잘 모르니까 오래 걸릴 거고 또 버스니까 또 시간 오래 걸릴 거고 뭐 기다리는 시간 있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 다행히 한번 거기에서 버스를 타면 녹동으로 나가니까 시간이 걸릴 뿐이지 찾아갈 수 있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아무튼 끝까지 계속 타라고 해주시더라고.
그래서 결국에는 신세를 지고 타고 왔지. 그 진짜 별로 친하지도 않는. <laughs> 나는 이분 이름을 이제 알았어, 이제. 이제 처음 알았어. 그 전에는 뭐 이름도, 이름 부를 일이 없으니까. 친하지 않으니까 이름 부를 일이 없고, 그러니까 뭐 이름을 알, 알, 알지 않았지. 그래가지고 녹동까지 다행히 너무 편하게 왔지. 뭐 마음이 그렇게 편한 건 아니었는데 <laughs> 어쨌든 감사하게 왔지. 아, 그 인간적으로 짐이 많아가지고 좀 무겁고 막 히히 그래. 또 밥은 안 먹어서 밥은 안 먹고 막 물도 못 먹고 그 전날 막걸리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물도 못 먹겠더라고. 속이 울렁거려가지고. 근데 뭐 설사하고 싶어도 먹은 게 없으니까 나오지도 않지. 뭐 토하고 싶어도 뭐 먹은 게 없으니까 나오지도 않지. 이런 상황이었거든. 너무 몸이 힘든 상황이었어. 근데 나는 몸이 힘든 건 좀 견디더라도 마음 불편한 건 잘 못 참겠, 못 참게, 뭐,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무튼. 그래가지고 터미널까지 왔지. 근데 내가 뭐 주고 갈 게 없는 거야. 뭐가 없으니까, 먹을 게 없으니까. 그래가지고 육개장 하나 있는 거, 그거 드렸지. <laughs> 운영자님. 어, 드리면서도 너무 작아, 작은 거라 손 부끄러웠는데, 그래도 뭐 마음이니까. 아, 그걸 왜 이런 걸 줘? 뭐 이렇게 생각하면 그 사람이 이상한 거지. 마음인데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아무튼, 그렇고, 내 이제 서울 올라왔잖아. 그, 진수 씨라는 분, 그분을 못 드려가지고 뭐를. 그분은 뭐, 아무튼 친하지도 않은데 그날 그렇게 뭐 운영자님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막 그러더라고. 데려다 주려고 막 그러더라고. 짐이 너무 많은데 그렇게 그, 그, 그런 거 보면 심성은 아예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고. 어, 아무튼 그래가지고 선물 보내주려고 이거 샀어. 음, 두 개 샀어. 두 개 사서, 아, 택배비가 원래는 따로, 따로 다른 걸 보내려고 그랬어. 그런데 택배비가 사천오백 원인 거야. 택배비만 구천 원이야. 아, 이건 아니다 싶더라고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두 개를 보냈지. 그래가지고 문자를 언제 도착할지 모르니까 운영자님께 지금 보냈지. 하나는 진수 씨 거고 하나는 운영자님 거라고. 그동안 감사했다고. 아무튼 나도 조금 감사한데 뭐 그냥 그렇지 하고 쌩깔 수도 있겠지만 또, 또 그날 아침에 너무 고마웠어. 사실 몸도 너무 힘들고 아마 반장님이 계셨으면은 데려다 주셨을 거거든. 반장님 놀러 가셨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냥 얼른 가야겠다. 우리 숙소 바로 옆에 텃밭 그 아주머니께서 챙겨주신 달래, 달래머리 그거랑 그다음에 그 반장님이 그 미역, 아 미역 따신 거 중에 내가 하나 달라 그래서 말리고 있는 거 있었거든. 그거 가져왔어. 기념으로. 앞에 그 앞에 반장님이 깎아놓은 나무새가 있었거든. 조그만한 거. 그거 가져오려다가 참았어. <laughs> 응, 기념으로. 그거는 좀 오래 남을 수 있잖아. 다른 거 미역에, 미역이나 이런 거는 상할 수도 있고, 또 먹으면 없어지는 거고, 달래도 그런데 그거는 내가 집에다가 두고 볼 수 있으니까 그냥 놓고 왔지. 주인도 없는데. 손대고 이런 건 성격이 아니니까. 달고 맛있었으면 좋겠다, 이거. 이런 거는 좀 돈 주고 사 먹기는 그렇잖아. 근데 사람들이 뭘 먹는지는 난 잘 몰라가지고 같이 식사를 안 하니까 이 사람들이 뭘 먹는지 잘 몰라가지고. 근데 막 고기나 이런 거 막 보내줄 수도 있고 다 같이 맛있게 먹으라고 그런데 나는 또 그 꼴은 싫더라고. <laughs> 내가 왜 다른 사람 먹는 것까지 챙겨줘. 내가 기분 안 좋아서 온 건데 그 꼬라지는 못 보겠더라고.
그렇게 나는 착하지 않아. 난 내가 고마운 게 있으면 표현하고, 음, 또 싫은 건 싫은 거대로 나 얼굴 다 표현하고 이러거든. 아무튼 그렇게 이중성은 없는 것 같아. 일할 때 빼고는. 일할 때는 일이니까 어쩔 수 없잖아. 일이니까 당연히 웃어, 웃고 그래야지. 그 나는 어, 싫은데 좋은 척하고 이런 거, 이런 사람 차라리 싫어. 사람들이 다 성격 좋다고 하는 사람 별로야, 나는. 그냥 싫은 건 싫은 거대로 표현해주고, 좋으면 좋은 대로 표현해주고, 물론 그게 무례하면 안 되겠지. 음, 근데 말을 해주면은 알 수 있잖아, 상대방이. 근데 말 안 해주면 모르잖아. 아무튼 그때 몸이 많이 힘들었는데 데려다줘서 열 시 차 탈 수 있었어. 열 시 차 타가지고 집에 그래도 좀 밝을 때 들어올 수 있었어. 그리고 어, 마지막에 그렇게 데려다 주니까 약간 뭐라지? 서운했던 감정들 그래도 좀 녹더라고. 나는 되게 좀 아니 개인으로 왔는데 왜, 왜 이거를 인정을 안 하고 무조건 다 함께 하려고 그러고 거기에서 빠진 사람은 나쁘고 사회생활 못하고 막 이런 사람으로 취급할까 좀 짜증나고 화나고 막 이런 게 좀 있었거든. 그리고 이 인 일 실 그게 너무 불편했어. 진짜 내가 최대한 안 붙일, 안 부딪히려고 아예 밖을 안 나갔다니까, 밖을. 그냥 방, 집 안에 있으면 거의 방 안에만 있어. 진짜 어쩔 때 한번 뭐 먹을 때 그때 빼고는 거의 매일매일 씻지도 않았어. 그 정도로. 그 하루 한 번 화장실 갔나? 갈까 말까. 주방도 거의 안 쓰고, 냉장고도 그 할머니가 다 쓰고 그랬지. 그분이 다 쓰고 그랬지. 그거는 내가 솔직히 나도 좀 기분 나쁘고 말할 수도 있고 막 그런데 안 한 게 어쨌든 여자를 나 때문에 뽑았다고 했고 그분이 나 때문에 올라가는 거는 내가 용납이 안 돼가지고 내 스스로가 용납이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최대한 안 부딪히는 게 내가 그래도 여기 운영하는 거기에 최대한 피해를 적게 주는 거다. 내가 한 달 동안 있었던 이유도 딱 하나야. 피해 적게 주려고, 피해 주, 적게 주려고. 아니면 그때까지 참지도 않았지. 바로 올라왔지. 근데 최대한 피해를 적게 주기 위해서 한 달 버텼고, 그다음에 그분이 최대한 나 때문에 불편한 거를 아예 그 꼬투리 자체를 잡히지 않기 위해서 아예 부딪히지 않으려고 그렇게 했지. 방 밖으로 나가진 않았지. 그리고 음 근데 좀 매너가 없는 게, 아니 밤에도 그냥 조용히 문 닫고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방문도 엄청 세게 닫고, 아무튼 그래. 보일러 조정도 잘 못하, 보일러 조정도 맨날 이상하게 하고, 아무튼 그랬었던 것 같아. 아무튼 여러 가지로 그랬는데, 아, 꼬라, 꼬라지 안 봐서 다행히, 꼬라지 안 봐서 지금 속 시원해. 나, 난 좀 혼자 살잖아. 방문 닫지도 않거든. 방문 한, 활, 활짝 열어놔. 지금 방문 봐봐. 아, 지금 내가 암막 커튼 해가지고 안방에 지금 어둡게 나오는데, 봐봐. 방문, 방문 활짝 열어놨지. 그렇다니까. 항상 저렇게 열어놔. 답답한 거 싫어가지고. 내가 얼마나 저거 했겠어. 그지? 술 마시러 나가는 중. 밥을 조금 먹고 마셔야 될 것 같아. 조금만 마시고 일 차 하고 와야겠다. 이불 건조기 돌리고 나왔는데 널어야 되는데 갈까 말까 하다가 지금 가는 중. 고민 고민하다가 반반이야 지금도. 괜히 간다 그랬나. 아, 집에 있는 게 제일 편한데. 근데 일부러 사람 만나러 나가는 거야. 아, 찾았다. 헤매서 물어봤어. 내가 오늘 갈 곳은 여기가 아니고 저기 애경이네 식당. 친구들 아직 안 와서 기다리는 중. 상추인가 봐. 이쁘다. 어, 상자 텃밭 좋다. 깊이가 깊어가지고.
꽃 심어놨나 봐. 이건 뭐래? 이거는 빨간 상추. 상자 텃밭이 엄청 많다. 얘는 부추인가? 음, 우리 집 부추는 하나만 올라오고 다 안 올라왔는데 내가 옮겨줄 때 뭘 잘못했나 봐. 어, 부추 귀여워. 얘는 쪽파인가 봐. 어? 얘는 열무 아니야? 열무? 열무 같은데? 와, 진짜 신기하다. 이 꽃. 뭐야? 엄청 신기하다. 음, 음, 맛있겠다. 냉삼. 사장님한테 어머님이신데 이거 술 마시는데 너무 안주로 너무 좋은 거야. 그래서 이거를 좀 달라고 그랬더니 <gasps> 이렇게 많이 주셨어. 조금만 달라고 그랬는데 엄청 많이 주셨지. 야장에서. 멍게, 콩나물국. 저요?
네.
너무 예쁘다. 와, 너무 예뻐.